대추 아저씨!
안.
대추예요. 알아서 깔 거예요? 살살. 너무 많은데, 솔아? 이렇게 한 번에 먹어요? <laughs>
음.
몇 개 먹었어?
두 개.
두 개 먹었어요. 어우, 맛있어. 솔이 손이 없어요? 왜 저래?
마이예요, 마이.
많이 먹을 거예요?
응.
얼만큼 많이 먹으려고요?
또 마이예요.
아, <laughs> 네, 더 많이 하세요.
많아.
너무 많아. 솔아 다 부은 것 같은데요? 솔아 거의 뭐 저.
음,
<laughs>
안 먹이.
강솔 행복해?
안, 안 먹이.
대추 아저씨!
안.
대추 아저씨 이름이 뭐예요? 정말 불가능한 거구나, 이거.
어, 쉽지 않을 것 같아요.
<laughs> 강솔 몇 살이에요?
네 네.
네 살입니다. 아우, 이쁘다. 다시 안녕! 해, 여기 보고.
안녕. 안녕.